오늘 주신 말씀은 잠언 8장 22절부터 봅니다. 22절부터 31절까지입니다. 잠언 8장 22절부터 31절까지 봅니다. 함께 읽습니다. 여호와께서 그 조화의 시작 곧 태초에 일하시기 전에 나를 가지셨으며 만세 전부터 태초부터 땅이 생기기 전부터 내가 세움을 받았나니 아직 바다가 생기지 아니하였고 큰 샘들이 있기 전에 내가 이미 났으며 산이 세워지기 전에 언덕이 생기기 전에 내가 이미 났으니 하나님이 아직 땅도 들도 세상의 진토의 근원도 짓지 아니하였을 때라. 그가 하늘을 지으시며 궁창을 해면에 두르실 때에 내가 거기 있었고 그가 위로 구름 하늘을 견고하게 하시며 바다의 샘들을 힘있게 하시며 바다의 한계를 정하여 물이 명령을 거스르지 못하게 하시며 또 땅의 기초를 정하실 때 내가 그 곁에 있어서 창조자가 되어 날마다 그의 기뻐하신 바가 되었으며 항상 그 앞에서 즐거워하였으며 사람이 거처할 땅에서 즐거워하며 인자들을 기뻐하였느니라. 아멘. 오늘 22절부터 이제 창조 세계, 창조주 하나님께서 세상을 창조하기 전에 지혜가 있었다라고 말씀합니다. 다시 얘기하자면, 즉 하나님은 지혜로 세상을 창조하셨고 또 지혜가 태초부터 있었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알게 해줍니다. 그래서 22절에 여호와께서 그 조화의 시작, 즉 창조 세계의 창조의 시작을 태초에 일하시기 전에 나를 가지셨다라고 얘기합니다. 즉 하나님은 이제 지혜라고 하는 어떤 대상을 의인화하거나 어떤 인물화 했지만 하나님의 속성 중에 하나가 완벽한 지혜를 가지고 계시고 그 지혜로 창조하심을 이제 선언하고 선포하고 있습니다.
23절에 만세 전부터 태초부터 땅이 생기기 전부터 내가 세움을 받았나니. 세움의 대상은 하나님이죠. 하나님께서 세상을 창조하실 때에 이제 지혜로 세상을 창조하셨고 그 지혜가 동원되어 모든 창조물의 이 창조를 시작했다라는 거죠. 그런 면으로 봤을 때 창조된 모든 창조 세계에 지혜가 거하고 있다. 하나님의 속성이 거하고 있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혜는 하나님으로부터 사용당하게 되고 또 하나님의 지혜로 세상을 창조하게 된 것이죠. 그러니까 그런 면으로 봤을 때 우리가 속칭 이 온 우주를 봤을 때 완벽하고 완전하고 우리가 분초가 틀림없이 이렇게 지구가 운행하고 있고 우주가 운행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은 조금만 틀어져도 온 인류가 멸망할 수밖에 없는 그런 시, 분초, 운행, 이 모든 것이 바로 하나님의 완전하고 완벽한 지혜라는 거죠. 구조 면에서도 그렇고 그 운행 면에서도 그렇고, 그러니까 그 어떤 것 하나 그 완전함과 완벽함을 벗어나지 않는 것이 없고, 또 그것이 지금도 움직이고 있고 아까 얘기했듯이 운행하고 있는데 움직임과 운행함조차도 완전하여서 지금 이 순간에도 이 세계가, 창조 세계가 유지, 존속, 보존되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 아직 바다가 생기지 아니하였고 큰 샘들이 있기 전에 내가 이미 났으며, 그러니까 바다를 창조하기 전에, 샘들이 있기 전에도 지혜가 있었고, 산이 세워지기 전에, 언덕이 생기기 전에 내가 이미 났으며, 하나님이 아직도 땅도 들도 세상의 진토의 근원도 짓지 아니하셨을 때라. 그가 하늘을 지으시며 궁창을 해면에 두르실 때 내가 거기 있었고, 이제 창조되기 이전에도 있었고 이제 창조되면서 거기 모든 지혜, 그 안에 창조 세계 안에 하나님의 지혜가 거하고 있었다라는 거죠. 그가 28절에 구름 위로 구름 하늘을 견고하게 하시며 바다의 샘들을 힘있게 하시며, 그러니까 견고하게 하고 힘있게 하는 게 다 뭐냐? 지혜라는 거지.
하나님 견고하게 될 것을 견고하게 하시고 힘있게 할 것을 힘있게 한다는 거죠. 또 바다의 한계를 정하여, 바다의 한계, 바다와 육지의 어떤 그 한계를 정하여 물이 명령을 거스르지 못하게 하시며 또 땅의 기초를 정할 때 지혜는 창조 세계를 순종하게 하고 창조 세계가 자기 자리를 지키게 하고 자기 질서를 지키게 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 이제 제 말에 꽉 와닿는, 이 설교를 준비하다 제가 탁 와닿는 막힌 게 뭐냐면 바다의 한계를 정하여 물이 명령을 거스르지 못하게 하시고, 그러니까 창조 세계에는 지혜, 그러니까 지혜의 속성 중에 하나가 뭐냐? 하나님의 말씀에 하나님의 질서에 순종한다는 거죠. 그런 면에서 인생은 작금에 이루어진 그 일들, 이게 이제 정치적으로 볼 일이 아니고 이제 어제부터 후쿠시마 원전 오염수가 바다로, 그 하나님의 귀한 창조 세계로 인간의 욕된 것들이 흘러나가는 것에 대해서 얘기 아니할 수 없다는 거죠. 그것은 하나님의 뜻을 거스르는 인생들이 핵이라고 하는 것은 모든 것을 파괴하고 또 파괴하고 그 파괴의 지속성을 결국은 재생할 수 없을 정도의 그 인간의 오만함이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거슬렀어요. 근데 이 결과값은, 이 보응은 결국 인생에게로 돌아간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돼요. 우리가 이제 지구를 글로벌이라고 해요. 하나, 지구촌이라고 해요. 그러니까 일본에서 버렸죠. 그러면 일본은 버리면 일본은 깨끗해지나요? 결국은 자기들이 보응을 받는 것입니다. 그래요? 선이든 악이든 결국은 그것을 행하면 그 행한 대로 보응을 받는 게 하나님의 지혜요, 세상의 질서이고 이 세상의 원리요, 이치입니다. 불행한 일이고 앞을 내다보지 못하는 어처구니 없는 아픔이고 절망입니다. 네, 뭐 여기까지 하고요. 또 내가 30절 내가 그 곁에 있어서 창조자가 되어 나도 하나님 덕분에, 나도 하나님이 나를 사용하시는 것 덕분에 지혜가 창조자가 되어 날마다 그의 기뻐하신 바가 되었고 항상 그 앞에 즐거워하고 그의 기뻐하시고 즐거워하는 것을 동일하게 어떤 그런 느낌으로, 그런 힘으로, 그런 능력으로 있었다라는 거예요. 얼마나 감격스러운지.
그러니까 지혜가 사용되어지니 하나님과 동일한 기쁨을 느낀다는 거죠. 사람들이 거처할 땅에서 즐거워하며 함께 즐거워했다는 거예요. 창조되고 사람들이 창조되고 그 인자들을 기뻐하였느니라. 즉 사람들과 함께 기뻐했다는 거예요. 지혜가 있으면 사람의 기쁨과 즐거움과 은혜가 넘치는 거죠. 즉 하나님 앞에, 창조주 하나님 앞에 지혜가 사용되어지듯 우리의 지혜로운 인생의 전제는 뭐냐? 하나님 앞에 순종하고 그리고 하나님 앞에 지혜로 사용되어지고 지혜롭게 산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 기쁨에 함께 동참하고, 그리고 우리는 지금도 하나님 우리에게 대위임령, 창조 세계를 다스리고, 다스리는 건 마음대로 하라는 얘기가 아니죠. 하나님의 뜻대로 유지하고 보존하고 존속하고 하는 그 사명을 감당하고 그것을 순종할 때에 그 기쁨과 즐거움이 우리에게 있다라는 거예요. 단지 환경을 보호하자, 자연을 보호하자 개념이 아니고 하나님의 창조 세계는 원래대로 돌아가는 그 원상회복의 힘과 에너지와 능력이 있어요. 간절히 기도와 바라는 것은 하나님, 저 핵이라고 할지라도 하나님의 그 창조 세계의 복원 능력이 모든 것을 다 정결케 하게 해주소서라고 기도할 수밖에 없는 거죠. 깨끗하게 해주소서라고 소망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렇습니다. 창조자가 돼. 오늘도 하나님은 이 창조 세계를 우리에게 위하여 새롭게 무엇인가를 하나님의 뜻대로 순종하면 창조되고 있다라는 거죠. 선함과 아름다움과 복됨과 은혜로움이 창조되듯이 또 다시 그 하나님의 속성이 계속 우리 가운데 리바이벌 되듯이 우리 또한 그런 일들이 우리 가운데 있기를 소망합니다. 태초에 지혜가 있었고 하나님은 그 지혜로 세상을 창조했습니다. 피조 세계에 하나님의 지혜가 숨어 있습니다. 그 지혜를 발견해내고 그 지혜를 공유하고 그 지혜와 공감하며 그 지혜로 세상을, 창조 세계를 살피고 살리고 회복하고 사람을 살리고 회복하는 그런 지혜로운 창조주의 은총 안에 거하는 하나님 백성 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지혜로 세상을 여신 주님, 오늘도 새날, 복된 날, 이 아름다운 날을 주셨습니다. 이 지혜로운 날, 주님의 은혜와 주님의 은총 가운데 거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데 부족함이 없는 하나님 백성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